그냥 반반 라인전 가자. 건 뱉고 다시 집중하자. 탑 스카너 상대방은 몰라요. 상대방 어떻게 하는지도 몰라요. 저 챔피언이 견제 챔피언인지도 모르고 스카너 스킬도 모르고 쿨 타임도 몰라요. 저 지금. 그런데 한번 천천히 상대해보죠 뭐. 아, 그냥 이거는
손쉬운 사냥이다.
도난검 갈게 그냥. 아, 진짜 템트리 고민했다가 텔포라 그냥 이거 갈게. 이거 스카너가 먹고 갔거든? 이런 거 먹고 안
원한다면
메타에 뜨는 거 보니까 야, 그거 피해서 이겼다 야. 대교. 저거 맞으면 속박이잖아. 그 파랗게 얼면서 얼어붙어라 나가는 거잖아. 역버프야? 아니잖아. 뭐야 얘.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거기서 부패 하나 뺐어? 부패 물약을 들고 온 라이너 상대로는 안 깝치는 게 좋아. 그냥 CS 받아 먹어. 갱도 앨리스가 먼저 오지 에코가 먼저 오는 거 아니고 스카너가 갱 호응 훨씬 좋아. 그냥 갱 당하면 난 죽는 거라 생각해. 그래서 라인을 최대한 천천히 밀거나 빼.
전장으로,
아, 이 회전배기 때문에 라인 밀어야 돼. 거봐, 오잖아. 풀 쓸 거거든? 이따구로 들어온다고?
전장으로.
내가 말했지, 올 거라고. 아, 근데 E플 쓸 줄 알았는데 풀 E는 진짜 놀랐다. 이거 무빙 안 쳤으면 죽었어. 어, 그렇지. 니가 안 날릴 리가 없지. 야야야야야야, 그만 파, 그만 파.
네 최악의
나이스. W 없어, 야.
어이씨. 트린 카운터요? 탐켄치요. 그냥 무조건 탐켄치예요. 너플이 얼마나 먹든 간에 맞대 절대 못 이겨요. 이렇게 먹는다고 해도 무조건 살아야 돼요. 물론 CS만 먹으면 괜찮은데, 아니 CS만 먹어야 하는 라인전이 카운터죠. 아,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라인 솔직히 방금 이거 라인전 내가 잘했다. 솔직히 이거 내가 top에서 그림 진짜 잘 그렸다. 라인 천천히 밀어가지고 앨리스 갱 한번 회피한 거랑,
내 검을 따르라.
스카너 저 스킬 자체가 CC기가 많아서요. 강인함 찍는 게 좋고요. 앨리스가 다 한번 또 팔 것 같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같다. 아, 쭉 뺐어야지. 그래야 텔포 타는데.
내 검을 따르라.
너무 아쉽고요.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top 쪽은 라인전이 사실 지금 끝났어요. 여기서 따이면은 좀 정글이나 미드의 갱을 받고 따이는 거라, 그러니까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무리만 안 치면 안 죽거든요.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근데 제가 괜히 마음 급해져서 무리 치면 게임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할게요. 스카너 점화였으면 좀 무서웠겠다. 와드를 박았다는 건 주변에 정글러가 없다는 소리겠지? 함부로 궁으로 대고 오지를 못해. 트린다미어라. 봐봐, 상대 정글에 결국 미드가 있잖아. 커버 쳐주지 뭐. 절망하라고.
내가 네 대포 살려준다. 내 라인 좀 손해보더라도. 뭐 탑가게? 응? 탑가게? 그래? 너 걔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탑 가. 아, 이득 봐주려고 한 건데 이러면 쌤쌤이죠. 상관없어요. 얘도 대포 라인 먹는 거야. 얘 안 죽어서 다행이고. 죽었죠.
당했습니다.
타인갱을 가버렸고 스페가 돌파를 먹인다면 저건 죽나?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에 테포를 탔어야 했는데 너무 막 빼버렸네요. 네, 내가 미드 가니까 스페라 그런가? 얘가 라인 복귀 바로 안 했네. 돈 좀 있고 현상금 있기 때문에 적당히 집 갑시다. 계속 bottom이네. 아, 쟤 뭐야?
전장으로.
죽었다. 아, 또.
적을 처치
아이고.
당했습니다.
아, 이래서 메타 까고 싶었는데. 이런 것도 빨리 이거 알코아 이거 먹었어야 했어. 스카너 좀 힘 좀 빼게.
내가 바로
스카너 상대할 때 그 기본이 없네. 지정글 지 라인 아니라고 안 먹잖아. 아, 강인함 찍으니까 좀 공속이 부족하긴 해요. 왜 집을 안 가냐 했는데 이 방벽 때문이었구만. 정글 역량 차이가 좀 나긴 합니다. 근데 엘리트 챔피언 자체가 여기 티어 때에서 내 티어 때도 그렇고 사기야. 요즘 키고 싸웠는데 이길라 하네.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페 또 봇이야. 그냥 우리 bottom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우리 미드랑 top 주도권 땄으니까 너네 쪽으로만 갱 깔 거야. 그니까 너네가 좀 사려서 라인전을 해야 해. 이게 있어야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그게 없어. 내가 너한테 어시킬은 안 줘, 테페야.
제압되었습니다.
뭐 미드 아예 터치를 있어? 아, 죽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너무 시야가 없기도 하다. 앨리스 기동력 정글인데 너무 잘 당해주는 것도 있어. 트린은 치속되는 게 낫긴 한데요, 현재 메타에서. 근데 상황에 따라 또 다르기도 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지, 그러니까 좋지만 100% 정답은 아니다, 이 정도? 그냥 얼추 들기 적당한 룬이다. 픽률이 높지만 승률이 그렇게 높은 룬은 아니잖아요. 트린 자체 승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키아나 화났다. 맞지? 루시안 존나 못하니까 그렇지. 여기 티어라 저러는 거야. 자존심 존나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드 잘했는데 정글 차이 때문에 저러는 거예요. top쪽 압박해서 이런 거 털어주고. 아, 되게 약하다. 잡몹 먹게 하고 앨리스 top에 뜰 거니까 쭉 빼주고, 이런 데 숨어있나 확인해보고 없는 거 확인하고 내 위치를 숨겨서 트린 어디 갔지? 이걸 시전해줍니다. 하지만 전 전령치고 있죠. 뻔하긴 하지만 당하기 쉬워요. 스카너가 다시 저쪽 이걸 먹었고요. 트린 위치를 잘 컸을 때 보여주지 마세요.
포탑 방패가 곧
공속템 띄우고 여기선 피흡보다는 추노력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바로 양날도끼를 갑니다.
전장
피흡이 중요한 아칼리 전판 같은 그런 라이즈의 경우에는 굶주린 히드라를 가는데, 저런 상대의 경우 이렇게 CC기가 연계가 돼서 날 녹이는 경우에는 피흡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원한다면
풀렸을 때 상대를 쫓아갈 수 있는 그 딜링, 그게 더 중요합니다. 공속 자체를 안 찍었기 때문에 아이템 이거밖에 없잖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맞다.
제압되었습니다.
스카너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악몽이다.
근데 공 뺐고요. 나 왜?
전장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W가 안 걸렸지만 전멸 뺐으니까 이득이죠.
포탑이
컵을 먹어서 크게 까다로울 건 없고, 이젠 핑와 사서 와드박을 준비하고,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전령이 있기 때문에 계속 다 압박하다가 딴 데 오면 전령 까고 안 오면은 텔포 타서 전령 풀거나 그냥 풀고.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텔포트링 잘 안하는 이유가 트윈이 CC기가 그게 없어서 방금 저기 싸워져서 이득 본 거지, 진짜 싸워줄 타이밍에 텔 타야 되거든요. 그게 힘들어요. 빨리 먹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같이 먹자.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봐주고 은신 빼라. 안 빼네? 화나네.
예, 나와주고 긴 했는데, 아, 화난다. 못 쫓아간다. 에? 니마? 딸 수 있니?
되고 있습니다.
나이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버퍼링 걸려요? 긴타 안 좋나? 잠시만요. 잘 되긴 하는데? 아, 일단은 그냥 밀게요. 좋은 장면이 나왔을 거라 믿고. 형! 어우, 씨, 죽을 뻔. 얘 정말 아까 빼가지고 그나마 다행이죠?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다시 가서 바꿔야지. 그리고 사고 그냥 쿨타임 빠른 거로 돌릴게요. 아니다, 이거 그냥 박혀있긴 하는데 그냥 살게. 그냥 핑와를 살게. <laughs> 아, 죄송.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아, 전 좋다고 느끼는데 방송 사양으로는 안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악몽이다.
마이크도 이거 저 음질 어때요? 목소리나 이런 거? 약간 제가, 아, 이리 와. 이리 와. 아, 나한테 오는구나, 뭐가. 미드 미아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사렸어요. 압박을 하고 있긴 하지만 이쪽 시야가 없었기 때문에 무서웠긴 했어요. 파이크 미드 모르가나래. 앨리스 미드.
강인함 찍으니까 괜찮지 않아요? 스카너 상대하는 거? 그냥 이론상으로 괜찮을 것 같다고 느껴서 찍어봤어요. 아, 이론상 이렇게 찍으면 좋겠다. 아, 버벅거려요? 아, 저도 방송 장비 좀 바꾸고 싶습니다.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이랑 게임할 때 텐션으로 방송을 하면은 욕 같은 건 거의 없어요. 근데 그러면 집중을 안 한다는 소리거든. 그냥 즐긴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그렇게 해보고 싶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아쉬워요. 부계정으로만 방송할 거면 가능한데 저는 여러분들에게 생방송에서 잘하는 모습, 그리고 본계정으로 캐리하는 거, 그리고 여기 티어에서 무난하게 게임하는 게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거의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이거 앨리스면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스카너 궁극기가 강인함 찍어도 아무런 소용없는 걸로 알아. 여기 오시고 당첨. 그러니까 즐겁게 게임하고 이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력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하려고. 포탑 때려 이럴 때 포탑 때려 포탑 때려 포탑 때려 포탑 때려. 죽고 싶지 않은 포탑 때려. 그렇지. <laughs> 안 지울라 했는데 집 가서 그냥 지웠어. 이렇게 하고 이제 굼두라 사서 좀 버티다가 다시 핑와 하나를 사서 지워졌던 핑와를 다시 박읍시다. 제가 원래 핑와 좀 잘 박아요? 핑와 잘 박는 남자 타릭.
내 권위에 따르.
아, 좋아.
전설의 출현.
물론 장난삼아 얘기한 겁니다. 아, 이걸 라인을 어이구, 아, 먹었다. 레드 나이스. <laughs> 죽고 싶지 않으면 살려달라고 말해. 살고 싶다고 말해. 살 수 있겠니? 텔포 아끼고 싶거든.
더블 킬.
근데 이 판 그린 거 솔직히 텔포 연찰이 좀 있긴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론 핑 찍고 바론 가자. 왜 안 가노? 여기서 트페가 올 것 같기 때문에 백업을 봐주고요. 바론 치자. 돼지 있어. 다 피했대 이거. 안 죽어. 아, 근데 22, 24 정도면 괜찮지 않아요? 방금 22에서 누른 거지만 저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데 아, 나름 만족합니다. 다시 공속템 사줘서 부족한 공속을 채워주시고요. 여기서 어그로 끌게요. 지우는 걸 사고 나와 이제. 한번 치고 나오고 피하고 이제 노리면 얘가 공을 쓸 거야, 이런 식으로. 하지만 이제 킬은 빗나갔고 살려주고. 그렇지. 아, 하나 못한 거 너무 아쉬웠지만 키아나가 따주면서 아, 너무 좋은 그림이 그려졌고 파이크가 뛸 것 같아서 뒤로 빼고 쓰고요. 너무 잘했잖아. 탑스카너니까 한번 쓸만하지 않을까? 그냥 올릴까? 좀 흑한데 갑자기? 됐다. 이거 무조건 키아나 줘요. 이거 무조건 키아나지. 이건 무조건 키아나지. 버스 꺽 달달하네 이러고 있네. 아, 키아나가 친 거야? 아, 그럼 인정이지. 나는 루시안이 친 줄 알았다고. 루시안 너 이렇게 못하냐 근데. 아까 말하는 거 채팅창 봤어야 해. 너무 짜증났어. 불평불만해. 지가 잘려놓고. 뭐 딜량 이렇게 보고, 딜량은 낮은데 받은 피해량이랑 이 회복량이 미쳤어요. 에코급은 아니었지만 스카너랑 비교해봐. 스카너 27인데 나 9713이잖아. 9600 몇 차이가 나는 건데 얼마나 좋아요. 이 아이템 트리는 따로 찾아보면 나오긴 하는데 공략에 적혀 있습니다. 그 설명 보시면 있어요. 자, 영상 마무리하고 바이.